좌파 진영의 성비위의 특징은 권력형 성비위의 특징, 문화인 것 같아요.
강미정 조국혁신당 대변인이 탈당을 선언했죠.
네.
네.
진보라고 본인들이 외치는 이런 정당에서 항상 이런 일들이 터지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.
이 사건도 당원들이 서신을 통해서 교도소에 알렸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본인도 그걸 알았다는 거야. 나와서 이렇게 계속 SNS 하고 그러실 때가 아니라 당연히 저는 체크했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완전히 손을 놓고 있었던 거예요. 조 대표 변명도 저는 좀 말이 안 되는 게 본인이 당원이 아니었다는 거예요. 세상 이런 변명이 어디 있습니까?
소위 말한 좌파 진영의 성비위의 특징은 모두 권력형 성비위의 특징을 갖고 있는 거예요.
맞아요.
하나부터 열까지 이쪽 진영은 성과 권력을 분리를 못 시키는, 이게 하나의 문화인 것 같아요. 말은 맨날 자유고 진보고 정의고 떠드는데 조직을 위해서 모든 걸 그 조직원들이 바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바쳐야 되는 것에 어찌 보면은 성적인 향응까지도 요구하는 그러한 지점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.
네.